아유, 뚜껑 없어. 아. 물, 물, 물. 날씨가 좋다 그랬지. 땅 먹었냐. 뭐 그런 선물까지. 이 새끼가
우리 개춘전인데 폭주는 안 뛰어?
해야지. 아, 그러고 보니까 나 왜 고급유 넣냐? 이거 일반유인데.
맡긴 바이크니까.
아이씨, 그래.
전재산이잖아.
그건 그렇긴 하지.
그 전재산이면 고급유 넣어야지.
저쪽이 구름이 심상치 않은데?
뭐 온다는 얘기는 없었어? 기름 넣었으니까 복귀할까?
나 내 기름 또 넣어야 돼.
아,
여기 바퀴 탔잖아. 또 넣어야 돼. 어? 유성이야? 여기 우측으로 가도 뭐가 나올 것 같지 않아? 경인 아라뱃길 쪽으로 가는데.
무슨 길이야, 있, 있기야 있겠지. 여기서 일로 안 빠지고, 아, 저 위로.
우측으로. 어, 우측으로 해서 우측으로. 어? 걸러 간다고?
일로 가라는데? 일로 해서 여기 큰 길로 합류하라는 것 같은데?
그래?
여기서 요 주유소 쪽으로 가라는 것 같아. 원래 우리 다니던 길이잖아, 이쪽이. 아라마루 갈 때.
응. 여기서 드림파크?
응.
언덕 내려가면 바게트 하나 있다.
그래. Thank you. 와, 차 댈 데 없어 이러는 거야?
차 나온다. 뭔데 이게 많은 거야, 이게?
오늘 노는 날이라고 아라마루 다 기어 나왔나 보네.
아라마루 진짜 정모하나?
됐다.
안녕하세요. 폰 연결.
아, 존나 무거워, 개 같은 거.
오토바이는 이백 킬로미터 넘으면 안 돼. 진짜. 너무 시원하다, 오늘은. 아우.
이제 딱 타기 좋은 기온이다, 진짜.
이 정도 기온이면 더블 할때 안 더운데.
딱 좋지.
어우, 씨, 좀 있으면 만 팔천 킬로미터다.
많이 탔네.
저측이 나이도, 어우.
안녕.
안녕, 로얄 엔필드. 참, 그러고 보니 로얄 엔필드도 참 오토바이 잘 만들었는데.
진짜 저 가격대에 저런 거는 쉽지 않지. 새 차가 몇백만 원대니까. 세컨으로 클래식 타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, 진짜.
그리고 잘 나간대, 생각보다. 야, 베스파도 초기는 우리나라에서 만들었더만.
뭐를?
베스파.
베스파 뭐?
처음 모델이 우리나라한테만, 우리나라에서 만들었대, 베스파도.
만들면 뭐해. 자동차 전용도로 타지 못하는데.
현대에서 만들었어야 돼.
그치, 현대, 삼성 막 이런 데서 만들면 뚫어줬겠지.
어. 그런 데서, 그지.
우리 경부 타고 부산 내려가고 있었을 수도 있지.
툴비 내면서 하이, 오토바이 하이패스 달고. 씨발 또 떨어졌어.
오, 사.
자석 존나 떨어져. 안 되겠다. 이거 작업을 어떻게 해야겠다. 씨발. 남부선 안 넣어.
올림픽 때로 탈 거야?
타야지.
아, 당당하게 타야지.
응.
일단 본인보다 씨씨가 다 높잖아?
그럼 저거 타고 잠실 한번 가야지.
아, 여기 잠시 한남까지 가야지.
키로인데 십팔 분이 지켜?
난 이기통 소리가 좋은 것 같아.
이건 브이투 사지 그랬어.
아, 걔는 하나밖에 안 나오잖아. 이기통 두 대 타는 느낌이야. 알차를 탔지만 난 알차보다는 네이키드가 더 좋아. 재밌고.
나도 그래. 나도 진짜 엠티 탈 때가 제일 재밌었어. 아무리 막 그래봤.
그리고 나는 알차보다는 네이키드가 더 이쁜 것 같아. 모양도.
어.
어, 씨발 뒤에가 존나 섹시한데 씨발 흙 존나 튀어가지고. 씨.
띠리리리리리리리리
그렇지. 한국 후주는 그게 국룰이지.
리리리.
하나 했는데, 아, 이렇게 뭘 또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까도 떨어지더라고.
아, 여기가? 여기, 여기가 또 잡아주긴 했네.
네. 이게 쏘면은 바람이 일로 들어가서 뜨는 것 같아.
바람이 계속 보내주니까 이제.
가자. 갈게요.
갈게요. 아니, 실질적으로 나는 내 배기음이 큰지 모르겠어. 내 뒤로 나가지고. 용준이 형 거가 지금 타픽보다도 작을 거야, 아마, 소리가.
지금, 지금 때려?
응.
때려는 그럴 수 있지. 뒤에 몬스터 같은데, 몬스터.
야, 씨발, 두카티 어깨를 다 풀로 입었네.
역시 두카티스트야.
두카티 스텝 따라가야지. 어? 귀엽지, 새끼. 어?
존나 멋있네, 카니발.
응. 위협운전이야? 아, 씨발, 슈카트가 두카티야. 존나 부럽다.
바꾸자, 그래.
어, 바꾸자 그래?
어?